안녕하세요. 팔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 막바지 무더위를 잘 이겨내시기 바라고요. 코로나가 굉장히 급격하게 전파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아마 코로나도 발악을 하는 것 같아요. 에, 그래서 이 구석구석 코로나가 다 퍼져 있는데 문제는 이 정부가 백신을 많이 확보했다고 그래서 추석 때까지는 뭐 어떻게 하겠다, 뭐 또 뭐 시월인가 십일월에는 뭐 집단 면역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 했는데 사실상 정부가 발표한 그 백신, 그 약의 숫자가 터무니없이 적게 들어오고 있어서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백신이 효과가 <clears throat> 많이 떨어진다고는 하더라도 일단 정부가 체면이 서고 국민들에게 뭔가 이렇게 앞장서서 설득을 시키려면 백신 확보라도 많이 하고 있어야 면이 서는데 지금 뭐 말하는 족족 다 빗나가고 있습니다. 백신 확보가 안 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 주 만에 또는 삼 주 만에 이렇게 일 차, 이 차 접종을 해야 되는 것을 뭐 육 주로 늘린다든가, 그래서 일 차 접종 후에 또 이렇게 이 주씩 이 차 접종과의 그 시기를 늘려놓음으로써 국민들을 굉장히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게 효과가 있을 것이냐. 어차피 델타 감염, 델타 바이러스에 의해서 그 돌파 감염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나마 백신이라도 일 차, 이 차 정상적으로 맞으면 괜찮은데 육 주로 또 늘어난다고 하니 그거에 대한 불안감이 있고, 또 삼, 사십 대 젊은 층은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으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데 정부가 확보한 게 화이자도 부족하고 모더나도 부족하고 얀센도 부족하고 하니까 젊은 층들한테는 아스트라제네카를 놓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부작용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불신도 높은데 그것을 검증도 없이 일단 예, 자기들이 약속한 대로 백신 접종을 많이 해야 되니까 가지고 있는 거라고는 아스트라제네카예요. 다른 나라에서 아마 아스트라제네카는 수입을 해가지 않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다급한 우리나라 같은 데만 이제 다른 약은 수입할 수 없고, 그러니까 불가피하게 아스트라제네카를 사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젊은 층들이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아스트라제네카를 맞든 얀센을 맞든 모더나를 맞든 화이자를 맞든 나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방역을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약이 들어오고 나아가 뭐 들어오고 예방접종을 하고 또 계약을 몇 개를 했고 뭐 얼마의 돈을 주었고 현재 잔고가 몇 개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사실 그대로 말을 해야 되는데 번번이 거짓말을 하니까 아주 이게 불신이 깊어지는 거잖아요. 그 왜 이렇게 국민을 속이는가, 나는 그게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원래 이 북한이나 중국은 세계적으로 제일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들이라 그러죠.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이 정부 관계자들이 왜 이런 식으로 국민을 기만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국민들을 이해시키고 협조를 요청해야 되는데 번번이 거짓말한 것이 또 탄로나고 막 그러니까 이게 국민들이 신뢰를 못하게 되잖아요. 이게 더 큰 문제 아니겠어요? 아니, 국민이 정부를 신뢰해야 되는데 정부가 국민으로부터 신뢰받게 안 하잖아요, 지금. 자꾸 뭐 이렇게 속임수나 쓰는 것처럼 이렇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그러다 보니 야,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이런 생각인데 아마 젊은 층도 분노가 폭발하는 것 같습니다. 아, 백신 효과도 많이 떨어지고 델타 감염에는 거의 예, 백신 이 차 맞은 사람들도 막 예, 다시 감염되고 확진을, 확진자가 되고 하는 이런 상황인데 정부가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그나마 얻으려면 솔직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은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으니라. 아멘. 모세가 죽을 것에 대해서 앞에 좀 앞 삼십사 장, 에, 아니 삼십삼 장에서 예언을 했고요, 하나님이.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 본문에서는 모세가 실제로 이제 사명을 다하고 죽어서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는 그 내용을 적고 있습니다. 사람은 다 태어난 사람은 죽는 게 정한 이치지요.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모세를 잃은 것이 굉장한 손실이죠. 출애굽을 시켰죠. 홍해를 건넜죠. 광야 사십 년을 이끌고 왔죠. 그야말로 영웅인데 이 영웅을 잃는다고 하는 것은 그 당시의 상황으로 보면 그들의 앞길이 막막해지는 상황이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부터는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모세의 죽음으로 인해서 나타났던 겁니다. 그러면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그렇게 강력한 지도자였잖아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도 받고 뭐 온갖 어려운 순간을 만날 때마다 모세가 그것을 잘 하나님 앞에서 적절하게 해결을 했고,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히브리 민족들과 같이 가나안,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으로 생각을 했었을 텐데 모세가 죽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동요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백성들은 모세와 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어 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모세가, 모세의 사명이 요단강 전까지, 여기까지가 모세의 사명으로 하나님이 정하셨던 거죠. 물론 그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삼십삼 장에서 삼십이 장 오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나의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연고니라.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했다. 이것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그래서 뭐 지팡이로 반석을 지시해야 되는데 모세가 혈기가 나서 지팡이로 반석을 쳤다. 거기서 물이 나오게 했다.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지 않았다. 뭐 이러한 이제 설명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어, 출애굽의 영웅, 영웅 모세가 백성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으로 생각했는데 가나안 코앞에서 모세는 죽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동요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고 실망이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난 거예요.
근데 모세가 죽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죠. 여호수아와 갈렙을 모세의 대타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어가도록 하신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다는 거예요. 백성들은 모세가 가나안 땅에 같이 들어갈 것으로 생각했겠는데 하나님은 아니었다는 거죠. 이것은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을 통해서도 나타나잖아요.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을 포함해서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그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바로 에, 저 헤롯의 손에서 로마의 또는 폭정에서 해방시켜줄 것으로 생각했을 텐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실망했겠어요. 그들의 그 당시에 히브리 민족이 안고 있는 여러 가지 억압이나 박해나 이런 것들로부터 해방시켜줄 사람으로 예수님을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꼴까닥 돌아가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다 낙심하고 실망하고 돌아가는 거죠. 왜냐? 예수님이 끝까지 민족의 지도자로서 헤롯이나 이런 사람들을 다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기를 원했을 텐데 예수님이 돌아가시더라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백성들의 생각은 예수님이 살아서 모든 그들이 안고 있는 그 시대의 문제를 해결할 것으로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아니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뜻, 하나님의 계획과 사람의 계획, 그 사이에서 어느 게 중요하냐면 하나님의 계획이 중요한 거죠. 모세가 출애굽을 시켰고 사십 년 광야길을 이끌고 왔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거기까지가 모세의 사명이었던 거죠. 물론 여러 가지 개인적인, 모세 개인적인 이유가 있었지만 아무튼 전반, 전체적인 틀에서 보면 거기까지였다는 거예요, 모세가. 그래서 모압 땅에서 죽어서 골짜기에 장사된 겁니다. 실제적인 죽음이죠. 모세가 이제 백이십 세가 되어서 모세의 사명이 다 한 겁니다. 거기까지인 겁니다, 모세는. 이거는 거스릴 수 없는 거잖아요. 이건 하나님의 작정 속에서 이루어진 일이니까 그걸 어떻게 거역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으니라. 모세가 죽어서 장사는 지냈는데 모세의 묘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사람은 뭔가 특별한 것에 대해서는 우상시하고 숭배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만약에 모세의 무덤을 알았더라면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생각을 안 하고 모세의 무덤을 섬기고 모세를 신성시하고 모세를 우상화시켰을 거예요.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라는 게 사람 생각 속에서 나오는 게 고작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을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을 보고 사람을 우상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거예요. 저는 계시록을 통해서 재림신앙을 증거하면서도 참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 뭔가 사람들이 특별한 말씀을 증거하고 그리고 증거하다 보면 어떨 때는 막 이게 그, 그 감동이 되어가지고 사로잡혀서 말씀을 증거하고 막 이렇게 외치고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자체가 이제 그 특별하게 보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에게 얽매이는 경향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사실은 글을 쓰시는 하나님을 보는 것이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그 앞에서 쓰임받는 사람을 보고 사람을 특별하게 생각하고 사람을 대단하게 생각하고 그 사람을 위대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그 사람에게 얽매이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을 신성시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한 오류가 있더라 말입니다. 계시록을 하다 보면서 제가 느낀 거예요. 그래서 그 함정에 빠지면 안 되는 거죠. 아무리 주변에서 떠받들어 주더라도 자기 자신이 자기 관리를 해서 그 함정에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도 죽고 남도 죽는 거예요. 그런데 대개가 제 주변에서도 보니까 특별하게 보이, 특별한 말씀을 증거하고 하면은 사람들이 그를 막 이렇게 떠받들다 보니까 우쭐해가지고 말이죠. 결국은 교만이 틈타서 말로는 하나님을 말하는데 실제로는 하나님과 원수되는 일들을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럴까봐 모세의 무덤을 하나님이 감추신 거예요. 장사는 지냈는데 모세의 무덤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세의 무덤이 없는데 어떻게 모세를 숭배할 수 있어요? 마음속으로야 아이고 우리 모세님, 모세님 참 특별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떤 형상이 없으니까, 무덤이 없고 이런 것이 없으니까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여호수아를 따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다 보니 거기 모압 땅에서 머물러 있을 수가 없던 거죠. 아무리 모세가 대단했다고 할지라도 자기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무덤을 감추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이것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우상에 빠지지 않도록, 모세를 신격화시키지 않도록 하나님이 특별한 방법으로 무덤을 감추셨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때로는 은혜 받기도 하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특별한 체험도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이 참 특별하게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뭐 그건 다 좋아요. 그럴 수 있어요. 누구나가 다. 그런데 그건 한순간이고 사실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앞에서 설교하는 설교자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글을 쓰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